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맨체스터 시티의 새로운 아시아 선수 우즈베키스탄의 압두코디르 후사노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후사노프는 맨시티와 4년 6개월 계약을 체결하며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맨시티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적료는 무려 3,360만 파운드, 1년 반 만에 몸값이 400배 상승한 것입니다. 후사노프는 맨시티는 세계 최고의 팀이다라며 입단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45번 등번호를 선택했는데, 이는 그가 벨라루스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할 때 착용했던 번호입니다. 그는 또한 PepGuardiola 감독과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며 자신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후사노프는 우즈베키스탄 축구 역사상 첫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되며 앞으로 더 많은 우즈벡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맨시티의 수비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후사노프의 경기를 기대해봅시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